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아쉬운 상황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진입 소식에도 비트코인이 이렇다 할 힘을 받지 못하고 있고, 리플 역시 약식재판 일부 승소 소식이 나오긴 했지만 앞으로 벌어질 상황에 대한 불확실성이 시세를 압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혼조세를 보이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무려 십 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육 년 최장 랠리를 기록했지만 기술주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나스닥은 하락했습니다. 이제 관심사는 다음 주 연준의 금리 결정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장은 거의 백 퍼센트 수준으로 금리 인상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데 관건은 이번 금리 인상 사이클이 장기화될지 여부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은 상당히 아쉬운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도 삼만 달러라는 상징성이 있는 숫자를 지켜주면 참 좋은데 이 위에서 안정적인 지지세를 받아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 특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이슈가 자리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렇다 할 강력해 보이는 모멘텀이 터지지 않는 것은 꽤나 아쉬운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을 어떻게 전망할 수 있는지 여러 분석가들의 전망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소식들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엑스알피의 시세적인 흐름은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딱 추가 반등과 추가 후퇴 그 분기점에 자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소송과 관련해서 다소 걱정을 안길 수 있는 그런 소식이 더해졌습니다. 에스이씨가 테라 사건과 관련해서 법원에 탄원서 제출을 했는데 여기서 이번 리플 판결이 잘못됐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이런 상황을 테라 사건 재판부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이런 개소리를 시전했습니다. 항소 가능성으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리플의 글로벌 확장성과 관련해서는 아주 의미진 상황들이 연이어 포착되고 있습니다. 영국과 아일랜드에서는 정식 라이선스 신청이 착수됐고 이미 리플 레저에 올라타 있는 중국 은행 리스트들도 공개가 됐습니다. 이미 진작에 중국에서 엑스알피가 돌아다니는 모세혈관 쫙쫙 깔려가고 있다는 건데, 이렇다 보니까 결국 브릭스와의 연관성 이런 관점에서도 해석되고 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상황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번에 페페코인의 카피코인 이블페페 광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페페 열풍 이후에 페페코인을 카피한 카피코인들도 종종 폭등 양상을 보이면서 관심을 끌고 있는데, 최근에는 페페 이 점 영과 페페 삼 점 영 같은 카피코인들이 꽤나 높은 관심을 받기도 했습니다. 이블페페의 경우에는 페페의 사악한 사촌 여동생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페페 카피코인들이 어떤 성과를 냈는지 좀 더 면밀히 리서치를 해보시고 투자 여부 고민해보시는 방향으로 접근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와 관련한 문의는 트위터 등을 통해서 프로젝트 팀에 직접 문의하시면 됩니다. 저희 쪽으로 문의를 주셔도 별도의 답변을 드리지 않습니다. 밈코인은 폭등도 가능하지만 폭락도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벼락부자가 될 수도 있지만 벼락거지가 될 수도 있는 만큼 접근하시더라도 없어도 되는 수준의 소액으로만 재미의 관점에서 가볍게 접근하시기를 강조해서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혼조세를 보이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다우지수인데 십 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육 년 최장 랠리를 기록했습니다. 엔비디아와 메타 등 기술주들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나스닥은 하락세를 확인하긴 했는데 사실 올해 들어서 나스닥은 삼십사 퍼센트나 폭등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조정 상황이 나와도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은 뭐 그런 상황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사는 단연 다음 주 연준 에프오엠씨 회의입니다. 다음 주 하이라이트이면서 동시에 칠월 최대 관심 포인트이기도 한데 일단 시장에서는 칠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금리 인상 가능성을 구십구 점 팔 퍼센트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관건은 이번 인상이 사실상 마지막 금리 인상이 될 것이냐 아니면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단행될 것이냐 여부인데 시장에서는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금리 동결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러시아발 식료품 가격 급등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밀을 비롯한 주요 곡물 가격이 급등세를 확인해주고 있어서 이런 시장의 기대대로 흘러가게 될지 아니면 긴축의 기간이 사실상 시즌 투로 이어지면서 장기화될지 그 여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의 흐름은 참 아쉽습니다. 물론 비트코인도 올해 들어서 지난 반년 동안 크게 폭등을 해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도 당연하긴 한데 삼만 달러라는 상징적인 숫자를 제대로 지지받아주지 못한다는 것은 꽤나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대로 추가적인 후퇴를 하게 될지 아니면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다시 반등을 하게 될지 전문가들의 전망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이 포인트 오른 오십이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중립 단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별다른 변동폭 없이 오십 퍼센트 주변에서 횡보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는 비트코인이 칠월 십칠일 이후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삼만 육십칠 달러 아래에서 유지를 해왔고 이건 부정적인 신호이고 공격적인 매수세가 부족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진단했습니다.
황소들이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위로 가격을 밀어 올렸지만 촛대의 긴 꼬리가 보여주듯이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고 곰세력은 이에 따라서 주요 지지라인인 이만 구천오백 달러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입지를 강화하려고 할 것이다. 이게 성공할 경우에 비트코인은 오십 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한 이만 팔천팔백육십구 달러 아래로 빠질 수 있고 이후에 이만 칠천오백 달러 후퇴 가능성도 있다. 반면 가격이 급등해서 삼만 달러를 뚫어주면 삼만 천 달러까지 가능하고 이후에 삼만 이천 달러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할 경우 새로운 상승 추세가 시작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 위로 회복되지 못하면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전망도 제시됐습니다. 크로스체인 유동성 프로토콜 엔탱글의 경우에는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 여덟 건에 대한 검토를 공식 착수한 것은 기관들의 자산 관리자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은 것이기도 하다. 하지만 비트코인에게 삼만 달러는 중요 지지라인이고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 아래로 떨어질 경우에는 패닉 셀이 촉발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다소 밋밋한 추가 하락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그동안 월간 차트를 기준으로 별다른 의미 부여 안 되는 랠리 직전에 횡보 상황이라는 점을 강조해왔던 렉트 캐피탈의 경우에는 에프티엑스 사태와 약세장의 바닥, 올해 조정 상황까지 견뎌낸 사람들이라면, 그래서 여기까지 살아남았다라면 아마도 당신은 흔들릴 이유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지금은 그저 급등 이후의 횡보 단계이고 역사가 반복된다라면 횡보세를 보인 뒤에 반감기 이슈와 맞물려서 거대한 의미 있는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라는 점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리플 엑스알피 역시 아쉬운 흐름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영 점 팔오 달러 부근의 저항이 꽤나 강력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현재 곰세력의 목표 지점으로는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 영 점 육오 달러 부분으로 바라볼 수가 있고 매도세가 이어져서 여기서 반등할 경우에 영 점 육오 달러에서 영 점 팔오 달러 부근의 범위에서 제한적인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이후에 영 점 팔오 달러 위에서 종가를 형성하면 다시 영 점 구사 달러를 retest할 수 있고 영 점 육오 달러 아래로 빠질 경우에는 영 점 오육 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다. 라케시 우페드히의 분석입니다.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상당히 극단적으로 엇갈리는 시세 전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엑스알피 maxi 가운데 한 명인 잭 더 리플러의 경우에는 엑스알피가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페넌트 패턴을 형성해 가고 있다라며 영 점 구사 달러를 돌파하고 나면 일 점 오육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익명의 분석가 아이리쉬 레드 크립토의 경우에는 엑스알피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지지라인 아래로 엑스알피가 흘러내렸다라는 점을 보여주면서 최악의 상황에서는 영 점 오육 달러까지 retest가 가능하고 이후에 강세가 펼쳐질 수 있다. 이런 점을 함께 설명했습니다. 이건 라케시 우페드히에가 분석한 추가 하락 가능성에 대한 부분과 얼추 비슷한 부분이 존재합니다.
지금 엑스알피의 시세에 추가 반등 모멘텀을 불어넣지 못하고 있는 요인을 꼽자라면 역시나 미국 에스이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테라 사건과 관련해서 전해진 내용인데, 이번에 에스이씨가 테라 사건 재판부의 리플 소송 판결은 잘못됐고 남부지방법원은 이걸 인용해서는 안 된다, 이런 내용을 담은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이씨는 리플 판결과 관련해서 추가적인 검토를 진행할 계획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이게 지금 에스이씨의 항소 가능성으로 해석이 되면서 시세 반등을 가로막고 있다, 뭐 이렇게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미국 에스이씨는 현실에서 할 수 있는 뻘짓은 모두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에스이씨의 항소 또는 합의 가능성과 관련해서 포춘지의 경우에는 반반으로 전망을 했는데, 내용이 조금 길어서 이건 멤버십 라이브 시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는 이렇게 투자자들의 마음을 애간장타게 만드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리플의 글로벌 확장성은 꽤나 속도감 있게 잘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리플 라이센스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인데, 이와 관련해서 유럽 지역 책임자 샌디 영은 최근 영국 금융감독청의 암호화폐 기업으로 등록 신청을 하고 아일랜드의 결제회사 라이선스를 신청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영국과 유럽에서의 직원 수가 크게 늘었다라는 건데, 지난 십팔 개월 동안 영국과 유럽의 직원 수가 칠십오 퍼센트 늘었고, 이에 따라서 전체 임직원 구백 명 가운데 백여 명이 런던과 더블린, 아이슬란드 사무소에서 근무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리플이 이렇게 유럽의 확장세를 본격화하고 있는 이유, 뭐 여러 가지 생각거리들 안기고 있습니다. 리플이 호주의 상업은행인 엔에이비, 내셔널 오스트레일리아 뱅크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소식도 더해졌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엔에이비는 엑스알피를 활용해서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국경 간 결제를 진행할 수 있게 되는데, 이와 관련해서 이 은행의 최고 혁신 책임자는 우리는 고객 경험을 개선하고 더 많은 선택권과 편의성을 제공할 방법을 찾고 있다. 리플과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혁신적인 리플의 기술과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고객들에게 더 빠르고 더 비용 효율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속도감을 붙이고 있는 엑스알피에 대한 글로벌 채택, 이게 어떤 미래를 보여줄 것인가, 괜히 기대감이 커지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와중에 현재 리플 레저에 탑승해 있는 중국 은행들 리스트, 이런 기대감을 더 자극시키는 것 같습니다. 모두 열두 개 은행들이 이름을 올리고 있고 대체로 홍콩에 기반을 둔 은행들입니다. 뱅크 오브 차이나를 비롯해서 홍콩 씨비디씨 프로젝트에 리플과 함께 참여하고 있는 푸본뱅크의 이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홍콩을 중심으로 리플 레저에 탑승하는 기관들이 증가하고 결국 이건 중국의 암호화폐 스탠스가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를 의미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머지않아 등장하게 될 블록체인 기반의 브릭스 공용통화가 여기저기서 정신없이 돌아다닐 때 그 과정의 일환으로서 엑스알피가 bridge currency로 사용되는 상황, 사실 이건 그동안 음모론 내지는 희망회로 수준으로 폄하되는 경우도 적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이미 홍콩을 중심으로 중국 은행들이 리플을 채택해버린 상황을 놓고 바라보면 어쩌면 이게 근미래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이건 진짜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crypto custody 이슈는 암호화폐 업계 전반의 화두 가운데 하나입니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중장기 대응 전략을 추구하는 경우 일부 물량을 콜드 월렛에 보관하는 것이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도 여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디센트 월렛이 이번에 리플 소송 판결을 기념하는 차원에서 엑스알피 giveaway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센트 지문 인증형 월렛을 구매할 경우 삼십 엑스알피를 이벤트 선물로 증정하는 게 핵심입니다. 지금 시세로 치면 얼추 삼만 원 정도 추가 할인을 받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벤트 전체 물량으로 엑스알피 이만 사천 개가 준비됐다라고 하는데, 다시 말해서 선착순 팔백 개라고 할 수 있고 칠월 삼십일까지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콜드 월렛 구매를 고려해 오셨던 분들은 이번 이벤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콜드 월렛에 보관을 하면 내가 직접 관리를 한다라는 큰 장점이 있는 반면 고액의 물량을 보관하실 경우에는 트래블 룰로 인해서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특정 거래소나 코인 이체 등과 관련해서는 디센트 고객센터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